셋, 넷, 둘, 둘, 셋, 넷. 중풍치매 예방 손끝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소화기능 손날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방광생식기 강화 손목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오장육부 기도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시간이 될 때마다 이거 하시면 러닝머신에 이러한 1시간 효과 똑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뇌 마사지를 하는데 이 앞에 무슨 역이라고 하죠? 전두엽. 옆에는 측두엽, 뒤는 후두엽, 위에는 두정엽. 그렇죠, 두정엽. 자, 마사지를 하는데 세게 두드리면 오히려 좋지 않고요. 이렇게 문지르듯이 또는 살살 이렇게 해주는데 요 운동 해봅시다. 두 손으로 시작. 전두엽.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측두엽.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후두엽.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두정엽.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예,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박수. 박수는 기도박수처럼.